빨리 가서 해서 이자 그냥 다 날려버리고 원금의 일부만 해서 빨리 정리하신 다음에 다시 내 경제적 생활을 여러분들 있잖아요. 정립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진짜 도움되고 금융사들의 노예가 되는 삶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 대출 십오 퍼센트 이자도 오 년 후면 원금 두 배 됩니다. 개인회생 하세요. 대출 이자의 무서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이제 개인회생 파산 절차나 내용보다는 대출 이자의 무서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 다음에 지금 이거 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가까운 전문가 찾아가셔가지고 개인회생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우리 대한민국 경기 어쩌, 어떤가요? 지금 아주 심각하죠. 이자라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감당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이자가 여러분들 얼마나 무서운 건지, 여러분들 지금 제일 금융권만 봐도 여러분들 담보대출 다 오 퍼센트 이상이에요. 신용 좀 안 좋으면 칠 퍼센트가 넘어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여러분들 불과 올 봄, 봄까지만 해도 이 퍼센트, 삼 퍼센트였어요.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신용대출은 거의 십 퍼센트 육박하죠. 이것도 신용이 좋은 사람들에 한해서 제일 금융권. 그런데 제일 금융권은 있잖아요. 우리 같은 웬만한 서민들은 신용대출 해주지도 않습니다. 십 퍼센트 육박하. 그러면 보통 서민들이 담보도 없고 뭐 이러다 보면 어딜 가요? 보통 가장 만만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카드론, 현금 서비스, 제이금융권, 캐피탈 이런 거잖아요. 여기 보통 기본이 십오 퍼센트죠. 십팔 퍼센트짜리도 있고 십칠 퍼센트짜리도 있고 어떤 식으로 이자가 붙는지. 자, 원금 천만 원 기준으로 연 십오 퍼센트짜리 있잖아요. 일 년 단위로 내가 다른 생활비 이런 것들이 힘들어가지고 이 돈을 내가 순수하게 갚지 못하고 다시 추가로 대출을 받아서 이 돈을 갚는다고 계산을 해봤어요. 일 년 단위로 천만 원 십오 퍼센트짜리요. 재밌더라고요, 결과가. 자, 아, 내가 지금 천만 원짜리 일 년 후 상한 십오 퍼센트짜리 대출을 받아요. 그러면 이게 일 년 후에 얼마가 되냐면 십오 퍼센트 이자 붙어서 천백오십만 원 됩니다. 그러면 그때 여기저기 여러 가지 이유로 제가 이걸 갚지 못해서 또 다른 데서 십오 퍼센트짜리 대출을 받아서 이 돈을 갚아요. 여러분들 한 달 단위로 끊으면 여러분들 카드 돌려막기예요. 이게 지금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일 년 후에 내가 이자까지 붙어 천백오십만 원을 갚기 위해서 또 다른 곳에 천백오십만 원짜리 십오 퍼센트 이자가 붙겠죠. 그럼 다시 일 년이 지나가요. 그러면 이제 삼 년째 되는 해에 천오백이십만 원의 이자가 붙어서 여러분들 원리금이 됩니다. 그럼 또 이 돈을 갚기 위해서 다시 십오 퍼센트짜리 천오백이십만 원만을 빌려서 다시 일 년을 또 갑니다. 그러면은 십오 퍼센트까지 이자 계산하면 천칠백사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 돈을 갚기 위해서 십오 퍼센트짜리 한 번 더 빌렸어요. 그러더만 오 년째 되는 해 정확히 이천십만 원 됩니다. 천만 원이 오 년 후에 이천만 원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천만 원이라니까 큰 느낌 안 오시죠? 오천만 원 빌리면 얼마 돼요, 여러분들? 일억 됩니다, 일억. 일억 빌리면 얼마 되겠어요? 이억 돼요. 이렇게 대출이 무서워요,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뭐가 문제냐면 이런 대출을 너무 쉽게 하게끔 막 카드만 있어도 다 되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카드만. 자, 오 년 이자 원금 두 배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 보세요. 갑자기 큰 사고나 사업적 실패로 힘드신 분 말고 일반 서민들이 그만그만한 연봉을 가지고 그만그만 생활 속에서 말씀드릴게요. 내가 한 달 소득이 고액인 사람이야. 그러면 이런 거 빌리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고민 할 필요 없죠. 근데 이런 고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통 평범한 이런 서민들이 고민하는 부분이고, 이렇게 내가 처음에는 천만 원을 시작했는데 오 년 후에 이천만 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 한 달 급여, 실급여를 생각해서 내가 좀 소소하게 막 이것저것 다 공제해서 내가 한 달에 갚을 수 있는 돈이 원금까지 내가 커버할 수 있는 상태인지를 판단하셔야 돼요. 이자가 좀 비싸더라도 내가 한 달에 뭐 현금 서비스든 카드론이든 뭐 장기론 대출이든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랑 판단해서요. 내가 한 달에 내는 내 소득으로 다른 생활 영위하면서 이 기존 대출금이 이자만 내는 게 아니고 원금도 상당 부분 갚아진다. 이러면은 조금 있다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결국에 돌려막기다. 그러면 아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은 그게 큰 돈 아니라 생각하지만 오 년 지나면 여러분들 이미 끝나요. 끝나. 빨리 가서 개인회생 신청해서 이자 그냥 다 날려버리고 원금의 일부만 해서 빨리 정리하신 다음에 다시 내 경제적 생활을 여러분들 있잖아요. 정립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진짜 도움되고, 십오 퍼센트 이자만 있잖아요. 여러분들 있잖아요. 금융사들의 노예가 되는 삶이 됩니다. 나의 한 달 노동비와 인건비 이런 것들, 내 삶의 꿈을 꾼다는 거는 실제 너무나 힘든 이자 맞습니다.